에스겔 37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그 말씀은 마른 뼈와 같이 소망 없이 완전히 죽어서 더 이상 살아날 가능성이 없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 말씀이 선포되고 그리고 말씀이 대언될 때에 그 마른 뼈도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이제 계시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부활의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되고 우리에게 깨달아지고 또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힘있게 될 때에 이렇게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러한 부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을 믿고, 이 나사로가 죽은 자가 나흘이나 된 사람이 살아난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고 절망이 우리를 삼키지 못하도록 오늘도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 부활의 능력이 마지막 날에만 있을 것이 아니라 오늘 바로 나에게도 이 부활의 능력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모든 인생의 어둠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떠나게 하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말씀에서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사로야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이유가 뭐냐면 그냥 나와라 이제 그러셨으면은 거기 베다니에 있던 그 모든 그 죽은 자 시체들이 다 일어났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나사로야라고 이름을 부르시면서 나와라 라고 이렇게 이제 선포하셨던 것이라는 것이죠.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하니까 죽은 자가 열어놓은 그 돌무덤 문을 통해서 뚜벅뚜벅 걸어오는 역사가 있을 때 얼마나 사람들이 놀랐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은 부활의 예수님이시고 생명의 예수님이심을 오늘도 우리가 믿을 때 저와 여러분이 이 부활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기억한다면은 그 어떤 절망이, 그 어떤 사망의 권세가, 그 어떤 마귀의 권세가 우리를 올가매고 짓누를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능력, 이 부활의 소망, 이 부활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큰 축복이고 비밀이 이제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승리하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이제 그 믿음의 모습, 몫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32절에 보시면은 마리아도, 어제 마르다도 그랬는데 이제 마리아도 오늘 32절에 보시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이제 이 한마디의 말을 통해서 우리는 마리아에게도 예수님이 빨리 오지 않으셨습니까? 와달라고 부탁드렸는데도 왜 예수님이 이제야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조금 빨리 오셨더라면 이라고 하는 그런 원망 섞인 이제 말이 이 표현에서 이제 있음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더구나 36절에 보시면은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35절에 예수님께서 눈물 흘리시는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은 야 보라 그가 얼마나 저 나사로를 사랑하셨는가. 다시 말하면 사랑하지 않았더라면, 헌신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마음에 서운함도 덜한 것인데, 이 나사로의 가정은 예수님께 특별한 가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마다 그렇게 들러서 쉼을 얻으시고 또 힘을 얻으시고 또 이렇게 함께 영적 교제를 나누었던 아주 특별한 이제 가정이었던 걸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만 섬겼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제자들도 이렇게 섬겨드리면서 공개하고 이제 그랬던 가정인데, 그런데 이 사랑하시는 자의 이 가정에 큰 절망이 찾아왔잖아요. 사랑하시는 자의 가정인데 왜 이렇게 지체하고 늦게 오셨습니까? 이제 우리도 하나님께 그렇게 헌신하고 희생하는데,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왔습니까? 헌신하지 않았더라면 모르겠는데 헌신했기 때문에 더 기도 응답이 지체되거나 또 절망이 찾아올 때 우리에게는 더 큰 절망이 이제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의 인간의 눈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 없어도, 이해할 수 없어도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아니, 응답이 없는 그런 상황일수록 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를 통해서 계획하신 그런 하나님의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38절에 이제 보시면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장면에서 우리가 아주 주목해 봐야 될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덤이 돌로 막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막혀 있는 그 돌 무덤에 가셔서 그냥 나사로 나오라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죠. 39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겨놔라. 이 돌을 옮겨놔라라고 말씀하시니까 이제 그 죽은 자, 다시 말하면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가 이제 얘기하는 거죠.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됐는데 벌써 냄새가 나는데요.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40절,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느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 부활의 기적, 우리 내 삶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몫이 있고 우리의 몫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사로를 부활케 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할 일, 그것은 돌을 옮겨놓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막힌 돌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 마르다에게 있는 그 막힌 그 돌은 이미 끝났다는 것, 절망이라는 겁니다. 이미 해도 소용없다라고 하는 이 불신앙, 이 불신앙의 돌을 옮겨놓으라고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네 마음속에 있는 그 서운함이라고 하는 돌, 그거 옮겨놓으라는 것입니다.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됐는데 벌써 시체 썩는 냄새가 난다라고 하는 그 사람의 생각, 그 돌, 그 막고 있는 거, 하나님의 역사를 막고 있는 그 돌을 옮겨놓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데 있어서 아직도 막혀 있는 그 돌과 같은 마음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은 그 돌을 옮겨놓으라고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오늘 중요한 것은 41절에 보시면 돌을 옮겨놓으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저는 이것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돌을 옮겨놨을 때 사람들이, 그때 예수님은 41절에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감사 기도를 하십니다. 내 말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42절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나는 압니다. 이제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라.
먼저는 감사 기도를 하시고 또 그 다음에 둘러선 무리를 위해서 저들이 믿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이 이제 기도하셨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43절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오라, 나사로야 나와라 이제 부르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돌을 옮겨놓기 전에 감사기도를 하신 게 아닙니다. 돌을 옮겨놓고 나서 사람들이 돌을 옮겨놓으니까 그리고 나서 감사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사로야 나오라 이제 말씀하고 이제 계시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전도도 안 하고 하나님 이곳은 전도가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돌을 옮겨 놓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영혼에게 힘을 주지도 않고 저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돌을 옮겨 놓지 않는 우리의 모습인 겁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죠. 여기에 이 땅에도 하나님 예비하신 자가 있다, 남은 자가 있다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러죠. 아유, 해봐도 소용없고 여기는 소돔과 고모라 같은 곳이라고. 이게 바로 이 마르다의 고백과 똑같은 것입니다. 아니 주여, 죽은 지 나흘이나 됐는데 벌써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죠. 나누고 베풀어 보지도 않고 바로 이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합니다. 이것이 바로 돌을 옮겨 놓지 않은 우리의 이제 모습이라는 거죠. 가서 만나서 섬기고 그들과 함께 영적인 그런 만남을 시작하지 않고 하나님 여기는 안 됩니다. 다른 데는 다 돼도 여기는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 마르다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도 마르다가 아니냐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나사로야 나오라, 우리 주님은 나사로야 나오라 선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몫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 돌을 옮겨놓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아직도 막혀있는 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직도 여러분의 마음을 막고 있는 그 불신앙에, 또 그 절망에, 또 그 자포자기하는, 또 서운한 상처난 그 마음이 무엇이냐는 거죠. 안 됩니다, 주님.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직도 묶여있는 그러한 냉소적인 그러한 고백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그 돌을 옮겨놔라.
여러분의 마음속에 심령 속에 묶여있는 그 돌이 옮겨놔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큰 소리로 나오라 말씀하시니까 여기 44절에 보니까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그 얼굴이 수건에 싸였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됐다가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우리 예수님 선포하실 때 나사로에게 부활의 능력이 임했죠. 그래서 나사로가 그 무덤에서 이 수의를 입은 채로 뚜벅뚜벅 걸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바라보시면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을 주십니다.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부활의 축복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할 몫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부활의 능력이 우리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염려합니다. 여전히 걱정하고 여전히 주님이 부활하게 하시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수족을 얼굴에 이렇게 다 두른 채로 살아가는 거죠. 우리 얼굴을 보면 여전히 시체가 걸어다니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수의를 입고 걸어다니는 그리스도인과 같다라는 거죠. 풀어놓아 다니게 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이미 우리 주님은 너는 자유했다 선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자유하지 못한 염려와 근심의 종으로 묶여 있습니다. 꼭 나사로가 살아났는데 그런데 계속 얼굴에다가 수건을 동이고 다니는 것과 똑같습니다. 수의를 입고 다니는 것과 똑같아요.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부활의 주님이 나에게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염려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풀어놓아 다니게 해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부활의 능력이 임했다면은 이제 여러분 매일 염려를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 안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내게 이 죄의 권세가 떠났다면, 사망의 권세가 떠났다면 내 안에 이렇게 하나님이 나는 엄청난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누리며 여러분 그 믿음 안에 담대하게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인 거죠. 저는 전에 그 CCC에서 운영하는 내적치유 세미나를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주석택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기 전에 이제 한 젊은이가 나와가지고 이제 이 나사로의 사건에 대해서 이제 모노드라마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무덤에서 한 청년이 나오는 것입니다. 온 얼굴에다가 수건을 다 동이고 온 몸을 붕대로 감았습니다. 여전히 붕대로 감겨진 이 청년이 돌아다니는데 그 돌아다니는 청년을 이제 바라보면서 느낀 것이 있었습니다. 아, 저게 나구나. 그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때 하나 둘씩 풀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니까 얼마나 자유함이 있습니까? 이 풀어놓아 다니게 할 이 일은, 이 사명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이 상처와 절망과 낙심에 이 수족의 동인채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스도의 자녀들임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온몸이 묶여 있습니다. 붕대로 감겨 있어요. 여전히 앞을 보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어요. 붕대로 감겨 있으니 부활의 능력이 내 안에 임했는데도 여전히 그 얼굴이 붕대로 감겨 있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죠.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 풀어놓아 다니게 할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부활의 능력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는 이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가지고 영혼을 위로하고 섬기며 또 치유하고 복음 전하고 만나는 영혼에게 생명의 주님, 부활의 주님을 선포하고 상처받고 낙심한 자에게 찾아가 위로하면서 함께 예수님처럼 울어주고 그리고 그에게 찾아가서 오히려 감사 기도로 하나님 앞에 분명히 이 영혼 가운데 하나님 치료하시는 능력이 있게 하실 믿습니다. 우리가 그 영혼 가운데 찾아가서 진정으로 위로하고 이 부활의 능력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가서 그들에게 참 위로자가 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해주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나사로야 나와라, 우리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마른 뼈와 같았던 저와 여러분이 살아나서 일어나 바로 군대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풀어놓아 다니게 할 이 사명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예수님처럼 나사로야 일어나 나와라라고 선포할 그런 말씀을 선포하고 대언할 사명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마른 뼈들을 향해서 바로 마른 뼈야 살아날지어다 선포할 사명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그 사명을 오늘도 붙잡고 부활의 능력, 부활의 주님 의지하고 오늘도 담대하게 여러분이 가는 곳에 이 부활의 축복이 나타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